Hi 댄서들 안녕하세요. 세리쌤입니다. 계속 콩쿨 준비 시즌으로 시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지민의 춤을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이라는 댓글을 보고 dynamite라는 노래에서 보여준 지민의 요 춤인데요. 또 여기서 그칠 수는 없죠. 어떻게 한국무용에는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무에 관한 모든 해답! 중심을 바꾸는 것부터 연습을 해볼게요. 오른발을 앞에 두고 왼발 뒤꿈치를 띄우면서 이렇게 안쪽으로만 중심을 잡아볼게요. 오른발이 뒤꿈치, 왼발이 앞꿈치예요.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몸을 당겨주면서 돌아볼게요. 따, 따. 이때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몸을 잘 안 썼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골반을 살짝 안으로 쑥 집어넣었다가 그대로 돌려가면서 도착했을 때 상체를 들어줘야 한 바퀴 반이 너무 중심이 안 잡힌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서 앞모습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중심을 한 바퀴로만 바꾸는 거 먼저 연습을 하시고, 아, 나 이제 조금 되는 것 같아 하는 친구들은 한 바퀴 반, 나중에는 두 바퀴까지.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것을 한국무용 어떤 동작에 응용할 수 있을까요? 자, 똑같이 발을 할 거예요. 똑같이 발을 할 건데 우리는 굴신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안으로 집어넣어서 치마를 들어주면서 한번 이 동작을 해볼게요. 굴신을 많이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서 체인지 해서 다시 뒤축 들어주면서 up을 서볼 거예요. 하나에 쳐주고 다시 말아 넣었다가 쑥에 한번 들어볼게요. 살짝 점프를 하나 더 넣어서 한번 이 동작을 해볼게요. 왼발 짚고 오른발 던져주면서 하나, 그 다음 다시 똑같이 굴신 해서 한 번에 쓱, 하나, 둘, 셋, 이렇게 똑같은 동작인데 두 번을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작게, 두 번째는 크게 하면서 치마를 놓는 것까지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또 뛰면서 하나, 둘, 쓱까지. 현대무용 시간에도 지민 씨가 한 동작을 한번 배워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또 한국무용에 이렇게 응용을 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이 아이돌 댄스에도 현대무용 또 한국무용이 굉장히 많은 요소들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한국무용, 현대무용 열심히 배워서 아이돌 댄스까지 모두 모두 잘할 수 있는 우리 국민 댄서들이 되도록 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